안녕하세요. 샤시 따뜻한 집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복도식 아파트 20평대 저희 시공 현장으로 왔어요. 교체하는 노후 샤시를 교체하는 집인데 여기도 아파트가 한 30년 이상 된 아파트예요. 근데 와서 샤시 교체가 이제 많이 돼 있는데 보시면 이제 아파트마다 조금 다른데 알루미늄 샤시에서 하이 샤시로 바뀐 경우가 많이 돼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80%까지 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여기도 한 60, 70% 이상은 돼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샤시를 소비자한테 정보를 알려주면서 발코니 창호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립니다. 이 발코니 창호는 발코니 쪽에 일반 창호를 넣어주냐 또는 발코니 전용 창호를 써주냐에 따라서 굉장한 차이점이 나는데요. 여기도 보시면은 저렇게 현재 저쪽에 보시면은 네 짝문으로 구성되어 있는 창들이 중간중간에 보여요. 다른 집은 세 짝으로 되어 있는데 유독 네 짝으로 형성되어 있는 문짝을 볼 때 저 집은 창호를 100% 잘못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왜 그러냐? 우리가 이제 창호를 네 짝으로 제작할 수 있는 경우는 일반바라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내부용으로 쓰는 창틀을 적용할 때만 가능해요. 우리가 이제 외부에 쓰는 발코니 전용 창 같은 경우는 두 짝문을 만들거나 세 짝문은 가능해요. 근데 네 짝문은 불가합니다. 그렇다면은 왜 발코니 전용은 네 짝을 써주면 안 되느냐? 자, 발코니 전용에 일반 창호를 쓰는 거하고 발코니 전용 창을 쓰는 거는 크게 몇 가지로 구분될 수가 있어요. 첫째는 프레임 턱이 낮아요. 또 폭도 좁고, 그 다음에 보강심이 발코니 전용에 비해서 강도가 약한 게 들어가요. 그러면은 일반용하고 발코니 전용 창하고 왜 저희들이 구분을 져서 발코니에는 발코니 전용 창을 꼭 시공하세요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요즘은 태풍도 굉장히 심합니다. 바람 한번 불면 멀쩡한 유리도 깨질 판인데 보강심이 약한 거를 발코니에다가 일반용 샤시를 걸어놨을 때 일단 걸림 추세가 찍고 보강심이 약해서 흔들흔들 거리고 바람에 떨어져 나올까봐 사실 저희 업체 입장에서는 불안해서 못 해줍니다. 솔직히. 그러면 소비자들이 옛날 구 아파트에서 흔히 가운데를 열어서셔서 내 짝으로 사용을 그렇게 했던 분들이 저한테 내 짝문으로 시공을 하면 안 되냐고 자꾸 말씀을 하세요. 그러면 제가 정중하게 설명을 드립니다. 자세히. 왜? 그렇게 제작이 안 되는 창호, 발코니 전용 창은 제작이 안 되고, 그러면 일반 창호는 가능한데 일반 창호를 할 때는 굉장히 불안합니다. 사실 저렇게 내 짝문을 했다 그러면은 그 업체 사장님 해주고 나서 잠자리 어떻게 자나 사실 궁금합니다. 저 같으면은 태풍 불거나 비바람 몰아치고 하면은 잠 못 들 것 같아요. 근데 내 짝문으로 시공하신 분들이 나중에 겪는 일이 뭐냐, 막 바람 세게 불면 창틀이 막 난리치죠. 요동을 치죠. 그러면은 저렇게 내 짝문을 해주신 업체에서 다는 아니겠지만 유리마저도 두껍게 해준 업체는 드물더라고요. 유리도 보통 이제 24mm를 저희들이 써주는데 뭐 16mm, 심한 집은 5mm를 교체해 줬더라고요. 그러면은 딱 하나 바뀐 겁니다. 5mm의 일반 바를 써줬다는 이야기는 알루미늄 샤시에서 하이 샤시로 하나 딱 바꿔놓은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짝문을 내가 요구하는데 업체에서 해주더라. 한번 검토를 해보셔야 합니다. 업체에서는 분명히 설명을 해줘야 돼요. 불안감을. 차후에 나올 AS라든지 또는 문제점을 충분히 설명을 듣고도 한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충분히 설명을 드리면은 고층 아파트의 외부에다가 일반 바를 쓰진 않겠죠. 자, 그러면은 왜 그럼 업체들은 저렇게 시공을 하는 업체들이 있을까? 일단은 샤시 원자재 값이 쌉니다. 그러니까 소비자가 모른다고 해서 자재 싼 걸로 딴 업체보다 쌉니다고 견적을 넣어주는 거죠. 절대 소비자가 그런 거에 현혹돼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발코니 전용창이 내 짝이다. 이거는 아, 내가 샤시를 사기당했구나, 이렇게 생각해도 무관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대부분 저희들이 가보면 아, 저희 동네에서 아는 업체에서 했어요. 지인이 소개했어요. 아시는 분이에요. 참 사연도 많은데 우리가 창호 한 집 한 집 해주면서 이 고객분들은 참 많은 돈을 들여서 하는 건데 자재만큼은 어떤 브랜드를 쓰든 간에 중요한 거는 외부에는 발코니 전용을 써줘야 한다. 이 말씀을 드리고요. 저희가 오늘 시공한 집 영상을 오늘 제가 모처럼 복도식 아파트 20평대 시공하는 거를 시공 전부터 후까지 촬영을 해서 한번 보내드릴 건데, 그 내용을 보시면은 아, 왜 발코니 전용은 두 짝, 네 짝만 시공을 하는구나 하는 걸 보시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네 짝문은 절대 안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가끔 다니시다가 발코니 창이 저 집은 네 짝인데, 그렇다면은 그 업체에서 분명히 소비자한테 설명을 안 하고, 건물주 할 때 설명을 안 하고 저렴한 가격에 계약하는데 급급해서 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호 교체 궁금한 거 있고, 우리 집에 기존에 쓰던 거는 가운데를 열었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그럼 발코니 창을 세 짝 넣는 게 양쪽으로 문을 열게 하는 게 불편하다면 아예 두 틀을 만들어서 가운데를 양쪽으로 여는 방식도 있어요. 아까 말했듯이 틀을 나누는 건 괜찮은데 한 틀에 네 짝문은 분명히 발코니 외부에다 넣어주는 거는 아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모처럼 시공 현장에 나왔다가 여러분들한테 참조할 사항이 있어서 아파트 얼마나 샷이 돼 있는지, 우리 집은 얼마나, 우리 아파트 단지는 얼마나 했나 한번 비교도 해보실 겸 그런 것 때문에 방송하게 됐습니다. 자, 좀 더 유익한 정보를 갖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